초심자들은 엉뚱하게 내일 국어는 요 분량을 한 시간에 해봐야지 플래너에 적는단 말이에요. 한번 해보세요. 높은 확률로 실패하고 계획 못 지켜서 좌절합니다. 이거 마치 자전거 앞바퀴에 자기가 나무 막대기 꽂아서 넘어지는 거예요. 미련하다는 거죠. 안녕하세요. 당신을 위한 수능 인사이트 황도입니다. 제 영상을 보는 분들이라면 수험생이겠고, 수험생은 스케줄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플래너를 쓰면 되지 않을까요? 반은 맞는데 그건 방법론적인 것이고, 물고기를 잡고 싶은데 낚싯대 좋은 거 사면 되지 않을까요? 랑 같은 말이에요. 좋은 낚싯대 있으면 잡을 확률이 당연히 올라가긴 하죠. 그런데 그게 아니라 낚싯대 쥐는 법과 요령, 수험생활의 이런 부분들을 이야기를 해봅시다. 왜 스케줄링이 중요한가 부터 보면, 수험생활은 장기 레이스이기 때문에 계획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단기적인 계획이나 임기응변은 고등학교 내신이나 대학교 내신, 단기적 자격증 시험 등에 활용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수능은 몇 개월에서 일 년 가까이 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걸 내가 일 년 동안 할 수 있을까? 라는 물음표를 기본적으로 갖고 임하셔야 합니다. 밤을 새서 하나라도 더 눈에 바르고 좋다 이거야. 그런데 그걸 매일매일 일 년 동안 하긴 쉽지 않죠. 또 하나의 이유는 루틴을 만들고 성공적으로 정착시켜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단 수험뿐만 아니라 높은 성취를 이뤄야 하는 모든 분야는 루틴이 중요해요. 루틴을 만들어서 얻는 효과는 바로 변수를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높은 성취를 만들어내는 모든 분야는 집중이 필요한데요. 그것을 수행할 때 깊이 몰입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모든 감각기관이 털을 곤두세우고 시간이 나에게만 느리게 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그 집중은 외부 변수에 매우 취약합니다. 그걸 줄이기 위해서 우리는 변수들을 통제해야 하고, 통제하는 방법 중 하나가 바로 루틴 설정, scheduling인 것이죠. 그렇다면 수험생 여러분들은 나에게 딱 맞는 루틴을 갖고 있나 따져보세요. 루틴은 마치 우리가 입은 옷과도 같아서 너무 널널해서 바닥에 끌리거나 꽉 끼어서 신경 쓰이면 안 돼요. 옷이 너무 화려할 필요는 없습니다. 나에게 잘 맞는 옷이 기능적으로 훌륭한 옷이에요. 그 말은 지금 일상을 수행할 때 힘이 들거나 에너지가 너무 남는다면 루틴을 조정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수능 수험생의 스케줄을 설계하는 기본적인 원칙들을 봅시다. 만약 내가 스케줄을 어떻게 짜야 하는지 모르겠다? 휴식 시간부터 세팅을 해보세요. 휴식은 오로지 수면 혹은 그에 준하는 가수면만 해당됩니다. 쇼츠 이런 거 휴식 아니에요. 아무튼 루틴을 만드는 이유는 변수를 최소화하기 위해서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내가 매일 하는 공부는 그 양과 질이 언제든 변해요. 이 정도 계획이면 시간이 이만큼 걸리겠구나 감을 잡는 이 테크닉 익히기가 쉽지 않습니다. 초심자들은 엉뚱하게 내일 국어는 요 분량을 한 시간에 해봐야지 플래너에 적는단 말이에요. 한번 해보세요. 높은 확률로 실패하고 계획 못 지켜서 좌절합니다. 이거 마치 자전거 앞바퀴에 자기가 나무 막대기 꽂아서 넘어지는 거예요. 미련하다는 거죠. 그런데 내가 지키기 쉬운 것은 휴식 시간입니다. 공부가 어렵지 누워서 자는 게 어렵겠습니까? 자는 게 어려우면 바로 수면 클리닉 예약부터 하시고, 수능은 집중력과 그로부터 나오는 고도의 사고력, 생각하는 능력이죠. 이게 중요한 시험이니까 충분한 휴식이 중요해요. 매일 언제 잘지, 언제 일어날지, 그리고 가수면은 언제 할지부터 정하세요. 개개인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대다수의 human being은 여섯에서 일곱 시간 사이에 밤수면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여섯 시 삼십 분 이렇게 일곱 시간 수면을 세팅을 하고, 가수면은 짧은 시간 동안 눈을 감고 휴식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쉬는 시간이나 식사 시간에 적절히 활용하면 좋습니다. 저는 아침 첫 타임 후 십 분, 점심 먹고 이십 분, 오후 네 시쯤 십 분 이렇게 가수면을 배치해서 스케줄을 운용을 했어요. 저녁에는 가수면을 하다가 짧은 잠에 빠지지 않도록 밤수면 질이 떨어지니까 눈을 감고 잠시 명상을 하거나 어두컴컴한 밖을 걷기도 했어요. 시각 정보가 최소화되면 휴식 효과가 나거든요. 물론 공부의 밀도에 따라 가수면은 유동적으로 이동시킨 것을 원칙으로 했습니다. 하루 가수면의 총합이 저의 경우엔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됐어요. 이게 저한테 가장 최적화된 휴식 스케줄이었고 이건 무슨 일이 일어나더라도 반드시 지켰습니다. 자, 여기서 스케줄을 운영할 때 제일 중요한 것은 공부든 휴식이든 예외를 허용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휴식 시간을 공부가 침범하면 안 됩니다. 그 반대도 마찬가지예요. 변수잖아요. 그런데 처음부터 너무 힘든 스케줄을 운영할 수가 없으니까 초심자들은 휴식을 더 많이 배치한 뒤에 나중에 에너지가 남으면 조정하면 됩니다. 공부 스케줄을 성실하게 수행하면 점점 더 높은 집중력을 더 오랫동안 발휘할 수가 있어요. 그에 맞게 휴식 스케줄을 최적화를 해주세요. 휴식 시간을 설정했으면 그 다음은 여가 시간입니다. 휴식의 기능은 회복이고 여가의 기능은 환기, 쾌락 추구 등등 자유시간이니 다양하겠죠. 어쨌든 필요하긴 해요. 오로지 공부에 골몰된 것보다 여가가 있어줘야 시선을 돌려 시야가 넓어지고 머리에 저장된 정보가 재구성되며 공부에 긍정적인 영향을 줘요. 운동, 산책, 대화, 게임, 유튜브 등등 무엇을 할지는 개인에게 달렸습니다만 과하면 안 됩니다. 꼭 시간을 정해두세요. 그리고 유혹적인 컨텐츠는 조심하세요. 전 매일 집 도착 후 자기 전 한 시간 정도를 여가 시간으로 삼았고 이때는 예능 프로그램을 보거나 유튜브를 보거나 맘대로 사용을 했어요. 등원, 하원길은 유튜브나 노래 감상으로 짤막한 여가를 가졌습니다. 그리고 일요일 저녁 여섯 시 이후는 공부를 금지했습니다. 가족이나 친구와 맛있는 식사를 하거나 운동을 하거나 아무것도 하지 않거나 제가 정해놓은 여가 시간을 반드시 지켜줬어요. 공부 시간을 스케줄링 하는 것은 앞선 두 개가 고정이 되어야 가능합니다. 공부 시간 세팅의 대원칙은 내가 집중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가 입니다. 내가 설정한 스케줄에서 힘들어서 집중이 너무 안 되는 구간이 있다면 휴식 배치를 바꿔보세요. 그래도 안 된다면 공부 시간을 과감하게 줄인 뒤 최적화한 다음에 늘려나가면 됩니다. 수능을 포함한 장기 레이스들은 누가 더 질적인 공부를 많이 했는가의 싸움입니다. 내가 집중하지 못하는 공부 시간은 사실상 공부 시간이 아닌 것임을 기억을 하세요. 수능 공부는 일주일 배수로 스케줄 단위를 설정하는 것이 수월합니다. 그 밑으로도 할 수 있지만 힘들 수 있다는 거고, 대부분의 수능 강의나 컨텐츠들이 일주일 단위로 제작되고 소비되기 때문에 그걸 같이 따라주는 것이 스케줄의 안정성이 높아집니다. 점검이나 조정은 기본 단위인 일주일마다, 그리고 한 달마다, 그리고 분기 약 세 달마다 이렇게 내가 해온 과정을 되짚어보고 다음 계획에 반영을 해보세요. 여기서 플래너를 쓰는 방법을 간략하게 얘기를 해볼 건데 이거는 방법론적인 것이니까 참고만 하고 알아서 변형해서 쓰세요. 플래너의 사용 목적은 계획을 세우고 나 스스로를 매일 평가하는 용도로 쓰기보단 하루하루의 발자취를 남기고 스스로의 데이터를 수집하는 용도로 쓰는 것을 추천을 해요. 나중에 보면서 작은 성취와 보람을 느껴보라는 거죠. 일주일마다, 한 달마다, 분기마다 무엇을 이뤄냈는지, 그리고 스스로의 총평은 어떠한지 일기처럼 솔직한 감정을 적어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어느 정도 데이터가 쌓이면 시간 감각이 발달해요. 이 정도 분량은 요 시간 안에 하겠구나, 이런 것들이요. 그리고 이런 감각은 조금 더 세밀한 공부 계획을 세우게 해줘서 공부 완성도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플래너를 자세하게 적으면 어떤 변수에 대응하기가 힘드니까 크게 크게 하세요. 예를 들면 오늘 할 일을 시간 순으로 정리한 뒤에 미룬 일이나 급한 일은 따로 중요도를 표시하는 그 정도 선에서 끝내세요. micromanaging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계획은 언제든 수정할 수 있고 변화에 맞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해요. 작은 용기만 있으면 됩니다. 계획이 미뤄지고 계획대로 못하는 것에 좌절할 필요가 없다고 했었죠. 그에 맞게 수정하고 조정하면 의미 있는 피드백이 되고 점점 메타인지가 올라가는 겁니다.
이번 영상에선 스케줄을 만들 때 기본 원칙을 알아봤고 요약을 해볼게요. 좋은 스케줄은 안정적인 루틴을 만드는 것, 이게 대전제고, 일 번 변수를 줄이는 것이 핵심, 이 번 휴식, 여가, 공부 순으로 고정 배치를 하기, 삼 번 힘들거나 에너지가 남으면 휴식 시간을 조정한 뒤 다시 최적화하기, 사 번 공부 계획은 일주일 배수 단위로 구성하기, 일주일, 한 달, 한 분기마다 점검하고 총평하기, 오 번 계획을 언제든 수정, 조정하면서 스스로에 대한 이해도를 높여가기. 자, 여기까지인데 원래 에프에이큐를 준비를 했는데 양이 너무 길어져서 그건 다른 영상에서 다뤄볼게요. 거기에서 시간관리 테크닉의 구체적인 예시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각각 독립된 주제로 영상을 다루거나 합쳐서 몇 개씩 묶어서 영상을 다시 만들어 볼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